깃털 같은 느낌이었어요.
컬러감이
펄감이 피부 속에서부터 올라온
새로운 텍스처 질감의 파운데이션을 만난 것 같아요.
라이트 벌브는 덧발랐을 때 커버력까지도 효과가 있어서
가벼우면서도 커버가 자연스럽게 싹 되는 느낌이 들면서 여태까지 약간 경험하지 못했던
일석이조의 퍼펙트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했어요.
기존의 제품은 파운데이션을 좀 많이 흡수하는 게 없잖아 있었거든요. 이 제품은 흡수를 좀 많이 안 해서 일단 가장 좋은 것 같고요.
잡는 그 느낌부터가 너무 좋고 밀착력 있게 굉장히 커버가 잘 되게 하는 그런 스펀지 역할을 하고요. 마치 지우개처럼 이렇게 살살살살 지워지면서 뭉친 부분이 풀어지더라고요.